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KA4 고속 전기 송풍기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무선이라서 이동이 편리하고 먹히터 18V 배터리를 사용하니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강력한 3500W의 힘으로 잔디밭이나 마당의 낙엽, 먼지를 쉽게 쓸어낼 수 있습니다. 사용 후 청소가 간편해져서 살림하는 데 큰 도움이 되네요. 고압의 바람이 필요한 홈 DIY 작업에도 적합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여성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이 남성 그루밍 키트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면도기와 트리머가 함께 들어있어 원하는 스타일로 쉽게 다듬을 수 있어요. Floating head 덕분에 얼굴 윤곽에 잘 맞춰져서 부드럽게 면도가 가능하답니다. 특히 고속 충전 기능이 매우 유용해 바쁜 아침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LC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서 언제 충전해야 할지 걱정 없어요. 세척도 간편해서 관리하기 쉬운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남편이나 아버지에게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고온 스팀 청소기 제트와셔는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. 2500W의 강력한 파워 덕분에 주방의 기름때나 자동차 내부의 오염물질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화학 제품 없이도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작은 크기로 보관이 용이하며 사용하기에도 편리해 살림꾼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스팀의 힘으로 모든 곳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과 차량 관리가 한층 수월해졌습니다. 청소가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닌 즐거움으로 바뀌었네요.